안녕하세요. 현쌤의 어른학교 현쌤입니다. 임장 케이스 스터디 호재와 악재 마지막은 청량리역과 광운대역 주위 아파트입니다. 청량리역과 광운대역은 앞으로 강남처럼 변모할 강북의 중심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청량리역은 교통의 중심지로, 광운대역은 업무단지와 교통의 발달로 지금은 낙후되었지만 굉장한 중심지로 환골탈태할 예정입니다. 청량리역은 개발이 확정된 GTX-C, 최근 심사 결과 경제성이 합격하여 추진 중인 GTX-B, 최근 연장된 분당선 연장 등 8개 철도 노선이 모이는 허브역으로 향후 강북교통의 끝판왕이 될 곳입니다. 보통 3개 철도 노선이 지나가기만 해도 엄청난 수요가 발생하는데 청량리는 자그마치 10개의 노선으로 향후 엄청난 곳으로 변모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청량리는 기존에 위락시설이 있어서 이미지가 좋지 않았으나 그것 또한 폐쇄 및 정리되어서 가장 큰 악재가 이제는 호재로 변모될 곳으로 보입니다. 청량리는 대장 신축 아파트인 래미안 크레시티, 재건축 미주 아파트, 구축은 동부 센트레빌과 청계 한신을 임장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운대역은 서울 도시개발 2030에 근거한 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곳입니다. 광운대 시멘트 공장 등이 이전하면서 그 빈자리에 업무지구와 민자역사가 개발되며 새로운 주거타운이 형성되게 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개발이 확정된 GTX-C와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등이 큰 호재로 작용될 곳입니다. 여기는 현대산업개발이 개발 주체로 확정되어 있어 강북에서 개발이 가장 빠를 곳으로 보시면 됩니다. 단점은 학군이 다소 약하다는 겁니다. 현재는 구축인 그랑빌 아파트 안에 위치한 초등학교가 유일한 상황이라 향후 가장 큰 보완점으로 지적되는 부분입니다. 광운대역 근처 대장 신축 아파트는 역 주변에는 아직 딱히 없고 장위 쪽에 신축 아파트가 조금 있으나 향후 재건축으로 신축으로 멋지게 변모할 미미삼, 구축인 풍림 아이원과 한진 한화 그랑빌 아파트를 임장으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후 본격적인 서울 시내 아파트 임장을 해볼 텐데요. 서울 25구 대표 아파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직방에서 8.2 대책 이후 제일 많이 오른 대표 아파트를 23개구 기준으로 발표했는데요. 다음 오른쪽 표를 보시면 그 대표 아파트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송파구 리센츠, 강동구 둔촌주공, 마포구 래미안 마포 리버웰, 용산구 이편한세상, 성동구 푸르지오, 동작구 한강 센트레빌을 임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건이 허락된다면 중구의 청구 이편한세상과 광진구 광장 극동 2차, 서대문구 이편한세상 신촌, 종로구 경희궁 자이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 시내 및 경기도 내 눈여겨볼 만한 아파트의 호재와 악재를 중심으로 임장 기본 정보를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그중 중요한 아파트들과 직방에서 발표한 서울 시내 아파트 중 대장 아파트를 기준으로 빠른 시일 내에 직접 임장을 다녀온 후 확인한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에 다룬 내용 중 궁금한 점이나 또 어른학교가 다루어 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어른학교 익명 채팅방에 들어와 주셔서 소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소는 이렇게 되고요. 입장 비밀번호는 첫 영상 업로드 날짜인 190328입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